여기서 그 후진 전방 이거 넣는 것만 한번 찍자.
응.
여기 들어가 버릴까?
진.
후진. 그건 만지지 말고 그냥 딱 원칙대로만. 이것도 풀 하면 되나?
응.
전방, 후진. 이 기본만 보여드리려고. 후진합니다. 주차 라인 다 움직여주고 쏙 들어왔습니다. 쭉 뒤로. 무슨 소리야?
응?
드럭 드럭.
아, 이거 원격 시동 있는데 후진 시에 깜빡이 들어와요.
아, 여기서 드라이버 넣으면은 핸들 이것도 파스 다 돼버리고, 다시 또 후진 넣으면 또 후방 나오고, 이것도 물론 파스 다 됩니다.
아.